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쪽에 자리를 잡았는데, 이 동쪽에 요단가에 큰 제단을 쌓았다는 소식이 이제 서쪽편 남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들렸어요. 그러니까 이 서쪽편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 그때 당시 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카톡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제단을 쌓아 올린 진위가 뭐냐? 혹시 다른 우상을 섬기려고 하느냐? 혹시 이스라엘과 분리되어서 그들만의 어떤 신을 섬기고 독립하려고 하느냐? 이런 염려가 있었고, 물론 오해에서 비롯된 일이었지만은 두려움이 있어서 사람들이 크게 분노하고 또 전쟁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비느하스를 대표로 하여 각 지파의 수령들을 보내어서 그 진위를 파악하고 어떻게 된 일인지 알고자 했습니다. 내일 되면은 이제 본문에 보면 그들이 왜 그렇게 했는지, 오히려 하나님을 섬기려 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했다, 이런 식으로 답을 하게 됩니다. 결국 이 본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의 분배를 마친 이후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성취된 뒤에 그 땅에 정착해가는 과정에서 생겨나는 그런 어떤 오해와 갈등을 어떻게 해소해 갔는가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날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적용해 보자면은 신약 교회라고 해서 성령을 받은 자들이라고 해서 그럼 완전한가? 그렇지 않거든요. 여전히 한국 교회를 비롯하여서 세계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불완전하고 성숙해져 가야 하고 건강한 교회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 가는 것이 더 건강한 교회, 더 성숙한 교회, 더 온전한 교회로 나아가는 방법인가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하여서 배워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한 경우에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신약교회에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고 교회가 태동한 이후에 놀라운 기사와 이적이 따르고 또 복음이 크게 확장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럼 초대교회라고 해서 완전한가? 그렇지 않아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제 처음부터 오히려 구제하는 일, 다른 사람들을, 배고픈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집사를 세우는 그런 장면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건강한 교회, 온전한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첫 번째는 권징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권징. 권징이라는 것은 죄가 있는 것에 대해서 잘못을 지정하고 책망하고 바로잡는 것을 말하는 건데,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강 동편에서 제단을 쌓아 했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 이 이스라엘 나머지 지파들이 그 일을 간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뭐 자기들이 알아서 하겠지, 방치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께 죄가 되고 하나님께 범죄가 되고 우상을 섬기는 잘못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감지했을 때 즉각적으로 그 일을 바로잡으려 했다 하는 것이죠. 비느하스를 비롯하여 각 지파의 수령들을 보내어서 이 일을 공식적으로 잘 처리하려고 했습니다. 백성들이 일어나서 싸우려고 갈등하려고 할 때 그것을 섣부르게 그렇게 전쟁으로 돌입하지 아니하고 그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또 그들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 노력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표들이 가서 나머지 세 지파에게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브올의 죄와 아간의 죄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브올의 죄라는 것은 이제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면서 그들의 신이었던 브올을, 바알 브올을 섬겼던 그 잘못에 대한 얘기고, 아간은 우리가 배운 것처럼 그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될 제물을 바치지 않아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노를 샀던 그 사건들인데, 그 얘기를 하면서 너희가 다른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아서 우상을 섬기려 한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것이고 우리가 간과할 수 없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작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진다 말씀하시고, 너희 지체 중에 손이 범죄하거든 손을 잘라내고 발이 범죄하거든 발을 잘라내라 하시면서 온몸을 가지고 지옥 가는 것보다 천국 가는 것이 낫다. 혹은 뭐 두세 사람이 있는 곳에 나도 너희와 함께 있다 하시면서 교회가 권징해야 될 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보통 두세 사람이 있는 곳에 나도 너희와 함께 있다 이런 말씀을 이제 해석할 때 보통 중보기도의 측면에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예수님은 권징의 차원에서 이 얘기를 했어요. 두세 사람이 모여 있는 곳에는 반드시 권징이 있어야 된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를 책임을 물어야 되고 그것을 바로 잡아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바울도 심지어 베드로가 위선적으로 행동할 때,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냐면은 예수님의 직속 제자고 수제자고 온 교회가 기둥같이 여기는, 우러러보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베드로가 위선적인 행동을 할 때 그것을 간과하지 않았다. 그것을 책망했다 하는 거예요.
그것을 받아줄 수 있는 것도 대단한 거고 또 그것을 책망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 좋은 게 좋은 거다, 또 사랑이 있어야 된다, 혹은 또 관계가 깨어질까 두려워서 형제가 범죄하는 것을 보고도 잘못하는 것을 보고도 그것을 넘어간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다 하는 것이죠. 요즘 한국 교회는 권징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왜 사라졌느냐? 말하면 교회를 떠나버려요. 그러면 교회의 어떤 그 하나님의 권위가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리고 교회들은, 목사들은 혹시라도 성도가 교회를 떠날까 염려해가지고 교세가 줄어들까 염려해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한국 교회의 비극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거룩한 공동체여야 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섬기는 공동체여야 되는데 그 죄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없게 되어버렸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교회, 온전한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권징이 잘 시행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마음을 모아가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 사람 저 사람 막 잘못을 지적하면서 문제를 일으켜서는 안 돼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는 한 사람이 가서 조용히 은밀하게 권면하고, 근데 그 개인적인 권면이 통하지 않을 때는 반드시 교회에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도 가르치는 청년이 아버지가 이제 불륜을 저지르는데 그것을 이제 자녀가 알게 된 거예요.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면서 저에게 찾아와가지고 상담을 하고, 그래서 이것을 교회에 알려서 얘기를 목사님들이 지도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런 걸 알게 되었다고 했을 때 그냥 아유 지가 알아서 할 일이지 하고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교회는 그럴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요즘은 자칫 공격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 조그만 일에 대해서 권면했을 때 진심이 담기지 않으면 오해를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히 해야 되고 지혜롭게 해야 될 일인데, 우리는 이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하고 하나님이 지혜와 용기를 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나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우리 교회가 권징이 바로 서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교회가 온전하여지기 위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지혜는 무엇이냐? 서로가 하나 되기를 사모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언약 공동체거든요. 다양한 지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한 백성이 된 것이죠. 동쪽 지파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강 건너 일이에요. 우리가 강 건너 불구경한다 그런 얘기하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은 지리상으로 또 체감상으로 떨어져 있는 일이고 그들의 일이라고 여겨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서로가 떨어질 수가 없고 서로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고 기대했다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하나의 공동체여야 되기 때문에 한 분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더욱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그래서 20절 말씀에 보면 아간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사람이 아간 한 사람이 아니었다. 이 말이 뭐냐면 너와 나 우리는 하나다 하는 거예요. 이것을 잊지 말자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나는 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하시면서, 물론 이 말씀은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를 얘기하는 것이지만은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져서 사실은 한 몸이다 하는 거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전인 것과 그리스도의 몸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예수파, 바울파, 아볼로파 이렇게 서로 갈등할 때 하나님의 전을 너희가 부수려 하느냐. 하나님의 전은 하나의 전인데 한 성령을 받았고 한 몸이 되었는데 너희가 서로 그렇게 싸울 수 있느냐. 한 성령을 마시고 하나의 전으로 함께 지어져 가는 하나의 몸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몸 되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서로가 반목하고 갈등하고 나뉘어질 수가 없다. 요즘 한국 교회가 어떤 여러 가지 정치적 상황으로 서로 막 반목하고 갈등하고 싸우고 그렇게 하잖아요. 물론 교회가 세상 돌아가는 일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방치해서는 안 되죠. 지혜롭게 하고 거룩하여져서 이 세상을 바른 길로 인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교회의 하나됨, 이 통일성의 가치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과 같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서로 반목하고 싸우고 갈등하는 것을 그래도 되는 일로 여겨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 제가 다니던 교회가 그 도시가 개발되면서 토지 보상을 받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교회가 갑자기 큰 돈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돈을 어떻게 사용할지, 어떻게 교회가 이 돈으로 다음 어떤 스텝으로 나아갈지 이런 고민을 하는 과정 가운데 이 교회 어른들끼리 싸움이 난 거죠. 그래서 제가 어린 기억에 교회에 들어가면 어른들이 서로 막 삿대질하고 싸우고 하는 것들이 아직도 기억에 생생하게 남아있는데, 막 목사님이 성도님의 이름을 막 부르고 성도님도 목사님께 삿대질하고 제가 그 다 장면을 봤거든요, 어릴 때. 그래서 교회 아이들이 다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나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 제가 아직도 기억에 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한 성도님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조용히 일어나시더니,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서로 이렇게 싸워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때 제 마음에 그 말씀이 굉장히 큰 감동으로 다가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서로 사랑하고 한 몸이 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연합하고 함께 지어져 가도록 주님께서 피를 흘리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의 하나됨의 위대한 가치를 기억하고 우리 서울시민교회가 더욱 하나 될 수 있도록 서로 힘쓰고 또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교회를 위해서 자기를 내어주는 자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희생하는 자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너희 땅이 만약에 깨끗하게 여겨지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성소가 있는 이 땅으로 와서 우리의 기업을 함께 나누어 가지자. 너희가 거기가 하나님을 섬기기에 적당하지 않다고 생각이 된다면 우리 땅으로 넘어와서 이곳에서 하나님을 함께 섬기자. 내 것을 나눠주겠다. 우리가 우리 것을 양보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파가 땅을 받았어요. 지난번에 우리가 배웠지만 어떤 지파들은 자기가 받은 땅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달라고 얘기를 할 정도였는데, 그런데 그 땅을 나눠주겠다 하는 거예요. 땅은 본질이 아니다는 거죠. 본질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교회고 또 하나님께 충성하고 신실하게 하나님만을 섬기는 이것이 본질이고 땅은 비본질이다. 우리가 이것을 나누어 가지자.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온전하여지고 성숙하여지고 더 건강해지려면은 교회를 위해서, 본질을 위해서 비본질적인 것들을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런 자들을 통하여서 교회는 건강해지고 더 성숙해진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형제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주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위해서 자기를 내어주는 것이 사랑이고 하나님께 인정받을 만한 일이다 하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사실 모두가 자기중심적이거든요. 내 것을 내어주거나 나를 희생하거나 내가 양보하거나 나의 자존심을 꺾거나 하는 것이 본성과는 배치됩니다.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바울이 십자가 외에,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외에는 내가 모든 것을 배설물같이 여긴다고 했던 거죠. 나의 자존심, 나의 소유, 나의 어떤 교회에서의 명예, 위치, 이런 것들을, 그런 것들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는 온전해져 간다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와 그 교회를 위해서 기꺼이 나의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와 또 마음이 있는지 스스로 돌아보고, 그런 마음을 항상 우리가 간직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의 희생 위에 하나님의 교회가 온전히 서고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서 자기의 것을 기꺼이 내어줄 때 그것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얻는 것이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생에 이르는 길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교회의 가치를 온전히 깨닫고 본질된 교회를 위해서 비본질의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를 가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함께 지어져 가는 공동체입니다. 교회가 처음부터 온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교회에 들어와서 온전한 것을 기대하고 뭔가 조그만 곳에도 상처받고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는 있는데 교회는 원래 그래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고 처음부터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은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지어져 가는 거예요. 성숙해져 가는 것이고. 그래서 개혁주의의 정신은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권징이 잘 시행돼야 되는데 이것이 참 쉬운 일이 아니고 지혜가 필요하고 사랑이 필요하고 성령이 충만해야 가능한 일인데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남의 일로 여기지 아니하고 서로 돌아보고 서로 격려하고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기꺼이 자기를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자가 되기를 하나님께 갈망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우리 서울시민교회를 더욱 아름다운 교회로 삼아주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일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